여러분 오늘 즐거우시죠? 예, 그야말로 여러분 광장을 꽉 차 있는 모습을 보이니까 벅차고 뿌듯합니다. 오늘은 우리 용인시가 시로 승격된 지 스물세 돌을 맞는 용인 시민의 날입니다. 모든 시민들이 한마음으로 우리 용인시의 무궁한 번영을 기원하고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이 뜻깊은 자리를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무척이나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자, 주시고 여러분 박수 주십시오.
네. 바로 정면을 보시고 기념 촬영.
예. 예.
네.
마치셨습니까?
아주 밝은 미소.
찾아봐 베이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yeah. 지금부터 bad boy now.